그러니까 책을 쓰실 때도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텍스트만 할 거야. 아니야. 그게 아니고 다시 말씀드리면 시집을 예를 들게요. 제가 시집을 쓰니까 시집을 쓰면 시집에 150편의 시를 썼어. 그러면 150편에 대한 그림은 몇 편을 넣으면 좋을까요?
150.
네?
150개.
50. 그럼 몇 퍼센트야? 네? 그렇죠. 30% 정도가 넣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. 제가 실제로 제 시집에도 그렇게 나와 있는데 그림을 다 안 넣고 중간중간에 넣었어요. 왜? 왜 이렇게 넣을까? 그림 많으면 사람들이 글을 보라는 거야. 글씨를 보라는 거야. 이렇게 가요. 도대체 이 친구는 뭘 얘기하는 거야? 그러면 이거 그림집이야, 시화집이야, 시집이야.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하셔야 돼요. 나는 정말 그림만 넣는 그런 걸 만들겠다고 하면 그림만 다 집어넣고 텍스트가 위주다 그러면 텍스트를 30 넣고 그림을 사진을 70 넣고 이런 식으로 오늘부터 작업하실 걸 고민하시면 돼요. 그러면 생각보다 책을 쉽게 쓸 수 있어. 그리고 독자들이 원하는 게 뭔가 금방 알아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썼는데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도 있어요. 어디 가서 확인해요? 예? 지나가면서 이렇게 한번 쭈르르 보세요. 아, 그림이 몇 퍼센트구나. 아, 여기는 몇 퍼센트네? 그림만 있네? 이렇게 보여요. 근데 자판에 깔린단 말이죠.